반가워, 난 구과장이라고 해. 봤지? 3,200만 원. 사회생활 하면서 깨닫는 게 바로 이거야. 와, 진짜 갖다 버렸다. 그래서 지금 내가 너희들한테 가장 후회되는 거 한 가지를 얘기해 주려고 해. 그건 바로 독서. 자, 나가지 말고 있어봐. 인생이 바뀌는 얘기야. 앉아봐. 취업만 하면 성공인 줄 알았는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 회사에 가면 월급 받잖아. 월급에 대한 대가를 당연히 요구하지 않겠어? 끊임없이 성과를 내지 않으면 멘탈이 버티기가 힘들더라고. 계획서 써라, 보고서 써라, 아이디어 내놔라, 작년에 했던 거, 재작년에 했던 거, 재탕, 산탄. 뭔가 대단한 게 없어. 판을 바꿀 만한 게 없다고. 작년보다 105%, 110% 성장? 200%, 1000% 성장이 안 나와. 뭐? 작은 폭으로 성장하는 것만 해도 잘하는 거 아니냐고? 그래, 맞아. 작은 성장도 중요해. So what? 그 다음 중장기 계획이 있어? 아마 대부분 없을 거야. 그냥 열심히 하루하루 살다가 나중에 집에 가세요 하면 가야 되는 거야. 그게 현실이고. 지금 코로나가 와서 위기인 건 맞지만 코로나가 있기 전에도 우리는 항상 이런 위기 속에 살고 있었어. 그래서 우리는 자극의 유지가 필요한 거야. 그럼 자극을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은 뭘까? 그래, 맞아. 바로 독서. 그거야. 왜 독서가 가장 큰 비결일까? 짧게 세 가지만 얘기를 해줄게. 첫째, 책을 통해 한 사람이 살아온 인생, 지혜, 즉 노하우를 그냥 앉아서 배울 수가 있어. 단돈 10,000원으로 우리는 추월 차선을 타게 되는 거야. 둘째, 책을 읽음으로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기 시작해. 직장인의 삶이 어떨 것 같아? 땡 하고 칼퇴하는 거, 그리고 월급날만 기다리는 거. 그런데 책을 읽을수록 왜 내가 이 일을 하지? 이게 맞나? 하며 내가 하는 일의 본질을 계속 찾게 되는 거야. 그리고 셋째, 1번과 2번을 통해서 바로 무한성장이 가능하다는 거야. 아웃풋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드는 거지. 그게 독서인 거야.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데 독서로 부자가 되는 얘기야. 이 방법은 의외로 거창하지 않고 아주 단순하더라고. 지금부터 하는 말을 가슴에 평생 품고 살면 반드시 성공하게 되는 거야. 내가 장담할게. 자, 그건 바로 그렇지, 바로 그거야. 액션! 자, 다 필요 없고 책 한 권당 적용점 하나만 찾고 크든 작든 반드시 실행해 보는 거야. 여행에 관한 책을 봤어. 하, 나도 여행 가고 싶다 가 아니고 언제까지 가겠다 하고 그냥 가는 거야. 습관에 대한 책을 봤어. 아, 나도 이런 습관 가지고 싶다 가 아니고 할 수 있겠다고 생각 드는 그거 잡고 매일 습관으로 만들어 보는 거야. 형이 말하고 싶은 핵심은 바로 이거야. 많이 읽는 것보다 한 가지 실행을 뽑아내는 것. 오늘의 요약. 독서는 중요하다. 하지만 책을 많이 읽는다고 해서 바뀌지는 않는다. 새로운 도전이 두려워서 단 한 번도 실행하지 않고 책만 많이 읽는 것은 머리를 무겁게 하는 것밖에 안 된다. 형은 학창시절 때 독서의 습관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지 못했어. 하지만 너희들은 부디 나와 같은 똑같은 후회를 하지 않기를 바랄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